네, 사실 저는 뭐 실무에 유용할 법한 컨텐츠라기보다는 제가 그냥 이렇게 요즘에 자격증 따는 거에 되게 재미를 좀 들렸어요. 그래서 자격증을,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그러니까 제가 CTO에 있을 때는 사실 그런 생각을 못 했거든요. 제가 뭐 강의를 나가고 그다음에 뭐 어디 뭘 하고, 왜냐하면 여기는 자율 출퇴근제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천천히 나오고 늦게까지 일을 했어요. 그래서 집에 가면 되게 늦게 퇴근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약간 사업부로 가다 보니까 오히려 더 시간이 많이 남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저거 블로그도 시작, 네이버 블로그도 시작을 했고, 예, 제가 2022년에 갔더라고요. 이제 2년, 만 2년 넘었는데, 그래서 블로그를 거기서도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하고 떨어져 지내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또 좋을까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또 같이 하는 것도 있었고, 그러면서 거기서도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막 얘기를 하다가 그 사람들하고 갑자기 자격증을 좀 따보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그냥 일반적인 알고리즘 전공을 했지 사실 DX나 뭐 이런 인공지능 쪽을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컴퓨터 영상 처리하고 컴퓨터 비전 쪽이기 때문에 되게 그 인공지능하고 가까운 쪽이긴 해요. 그래서 다들 그걸 하면 인공지능을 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인공지능은 거의 안 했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안 하고 파이썬을 되게 사실 무시했었고, 네, 그렇게 살아왔는데, 네, 그러다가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파이썬을 강의하게 되고, <laughs> 그 다음에 네, 뭐 이렇게 될 줄은 저도 몰랐는데 어쨌든 그렇게 좀 살고 있고요. 그래서 블로그에서도 거의 그냥 제가 이번에도 사실 신입사원을 뽑으면서 면접을 하다 보면 C 언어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현장에는 C 언어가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파이썬만 다 하고 다 석사 뭐 이런 사람 다 파이썬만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새로운 신입도 제가 가리키면서 C 언어를 막 가리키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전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막 계속 서로 챌린지하면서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어떤 자격증 또 따고 싶어요? 또 이렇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어떤 자격증 또 뭐 했어요? 뭐 그렇게 물어보는데 저도 그래서 2023년부터 자격증을 좀 따기 시작했고 그래서 뭐 하나씩 하나씩 좀 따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정리해서 올리고 있고 처음에는 그냥 블로그 형식으로만 온전히 올리다가 이제 자료 형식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파워포인트 자료 형식으로 정리를 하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의 그냥 노가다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책 하나 사가지고 책 그냥 보면서 또 인터넷 조금씩 보면서 이제 지식 공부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자격증 땄을 때 좀 정리했던 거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최근에 이제 제가 블로그를 하면서 하나 얻은 게 뭐냐면 몸무게예요. 그래서 배가 <laughs> 네.
몸무게를 되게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운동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막 탁구, 배드민턴, 뭐 야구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그래서 레슨도 굉장히 오래 다니고 그러다가 최근에 방학하면서 다시 이제 몸무게에 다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이제 딱 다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방학을 너무 잘 즐기고 있고, 이제는 러크 활동을 할 시간이 없네요. <laughs>
안 돼요. 그 궁금한 거라도 어떻게 개발자들.
네, 네, 그래서 막 요즘에 땀 흘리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막 발에 물집 생기고 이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야, 물집아 오랜만이다 이러면서 네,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사람들하고도 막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요즘에 너 운동, 너 어제 잘 갔다 왔어? 이렇게 항상 물어보거든요. 그러면서 서로 이제 같은 운동을 안 하더라도 서로 챙겨주고, 서로 자격증 공부도 서로 챙겨주고. 그래서 저 다음 자격증도 사실 이제 목록에는 올려놨는데 아직 제가 완결을 못 지은 게 많아서 <laughs> 완결을 빨리 지어야겠다. 뭐 전문가들도 사실 여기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전문가 앞에서 사실 정리한다는 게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걸 전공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 또 약간 잼브로 TV하고 좀 비슷한 느낌도 있는데 비전공자의 입장에서 그걸 정리하다 보니까 조금 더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은 했는데 또 나중에 보니까 똑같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별로 달라지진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걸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선한 도전을 같이 할 수 있는 동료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주변에 다행히 그런 분들이 한 뭐 서너 명 있어서 서로 이제 체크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막 클라이밍 시작해갖고 막 그쪽도 부서 또 클라이밍 뭐 다니고 있고, 네, 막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네, 그렇게 진행하고, 저도 이제 탁구하고 야구하고 다시 또 이렇게 운동 시작을 했고, 그래서 매일 땀 흘려가면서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집에 가면 6시 반이에요. 이제 셔틀버스를 타고 퇴근하면 6시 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밥 먹고, 그 다음에 이제 7시 반에 운동하러 가면 10시까지 딱 운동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집에 와서 샤워를 하고, 그 다음에 딱 하면 이제 11시 반 되면 이제 또 뻗어요. 몸이 이제 힘이 들거든요. 아직은 이제 오랜만에 하니까 이제 다리하고 허벅지하고 이런 데가 많이 힘들어서 요즘 뻗고 있는데, 네. 그래서 계약을 하면 계약이 좀 두렵기는 해요. 네. 어떻게 올려야 되지 이제 다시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 워크샵 필히 참석을 해야겠다. <laughs> 좀 올려놔야 다음에 떨어져서 좀 그 충격이 덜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어쨌든 네, 좀씩 하고 있고요.
그게 운동 탁구 하시는 거예요?
네, 탁구, 네, 다시 레슨도 시작을 했고, 네, 네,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칩니다.
탁구를 2시간 반 치면
네, 되게 힘들어요. 네.
저거 안 해도 잠들 것 같아.
잠 잘 와요. 그전에는. 네. 그래서 요즘에 조금 이제 한 2달 있으면 이제 되게 날카로워질 거거든요. 그때 모두들 저한테 뻑 가실 겁니다. <laughs> 네.
새로운 또 콘텐츠를 올리셔야겠네.
조심하시면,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탁구 영상 하나 올리시죠.
아, 네. 아, 근데 네, 한번 나중에 한번 올려볼게요. 근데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이제 그렇게 인터넷 강의를 한번 올려봤잖아요. 4편 올렸는데 와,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무도 안 보는 상태에서. 저는 대면에서 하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컴퓨터 보고 하는 건 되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 챗GPT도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컴퓨터한테 뭘 하는 건 싫은 것 같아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걸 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예, 그래서 네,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도서 구매하고 이런 공부하면서 네, 이렇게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고 요즘에는 이제 계획하고 있는 자격증은 ISTQB라고 해서 이제 또 소프트웨어 테스팅. 요즘에 이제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전문가들 많아서 사실 네, 그런데 어쨌든 또 제 나름대로 또 공부해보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laughs> 몰래 몰래 <laughs> 네, 뭐 여쭤보기도 하고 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계시니까. 예. ISTQB 잘 따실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네, 저건 아직 시작은 못했고 일단은 완결을 짓고 하려고 지금 조금 두고 있어요. 네.
많이 어려운 자격증인가요?
아니요, 저것도 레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laughs> 네, 무슨 교육받고 뭐 하면, 예.
저것도 이제 근데 저는 이제 저건 국제 자격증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짰던 건 그냥 국내에서만 통용되는 자격증이라 네, 그냥 재미로 따는 거예요. 뭐 특별히 제가 저쪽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예, 근데 운동을 시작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게 지금 이제 선언하는 거고요. 그래서 주말에만 좀 시간이 되는데 주말에는 또 아이들하고 또 와이프하고 애들 또 픽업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됩니다.
평일에는 온전히 본인만을 위해서 쓰시는.
네, 이제 저는 자녀들이 좀 많이 커서
아,
고등학생, 대학생?
고등학생, 네, 고등학교하고 중학교, 네, 그래서 거의 커갖고 이제는 조금 자유로워졌어요, 사실. 그전에는 뭐 이렇게 블로그 하다 보면 또 애들이 또 오고 막 또 막 하는데 지금은 다 방에서 깡패들이 둘이 있는데 아들 깡패들 둘이 있는데 방에서 다 쉬고 있기 때문에 네, 안 건드려야죠.
안 건드려요?
<laughs> 나오면 무서워서 제가 도망가죠. <laughs> 이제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도 조금 많이 뜸해지긴 했어요. 뜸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제 건강 챙기고 제 또 그런 거 챙기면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블로그도, 근데 블로그는 주로 이제 C++하고 이런 거를 좀 올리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 쪽에 올리자니 조금 그런 거 같아서 일단 안 하고 있긴 하거든요. 너무 제너럴한 거고 뭐 이런 거 해서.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은 그렇고, 그래서
그때 블로그가 구독자 수가 5,000명도 넘었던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구독자 수는 아니고요. 네, 뭐 저 보면은 네, 한번 홍보의 시간을, 네, 홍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더 늘어났어요, 그때보다? 그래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뭐 네이버 같은 데서 이런 데서 뭐 이렇게 뭐 검색을 하면 거의 이제 제일 위에 올라와 있어요. 이거 제 블로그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올라가 있고, 사실 이거는 좀 옛날에 올린 것들이고, 그 다음에 뭐 일단은 구글에서 찾으면 좀 블로그 형식으로 안 나와서, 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 네. 네. 저는 이웃은 많이 없어요. 이웃은 많이 없는데, 근데 최근에 구글 같은 데서도 좀 검색이 좀 돼서 요즘에 좀, 네, 많이 구글? 구글, 네, 구글에서 가면 뭐, 요런 거 치면은 이제 제일 위에 항상, 예, 구글에서 1등 올라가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1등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랑 티스토리도 같이 하시면
아, 그래서 구글은 되게 늦게 올라오더라고요. 네이버 블로그가 되게 늦게 올라오고, 티스토리도 사실 시작을 했는데, 아, 그냥 네이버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은 하루에 한 1,000명 정도는 오고 있는데, 주중에는 1,000명 정도 오고, 근데 주로 이제 저는 이제 IT 쪽 그냥 좀 전문가적인 걸 하다 보니까 근무하는 시간에는 사람이 적당히 있는데, 사람이 근무하지 않는 휴일이나 주말에는 한 500명, 600명 정도 많이 떨어져요.
아니, 네이버 블로그도 뭔가 수익 창출을 하나요?
네. 수익 창출은 되는데 저는 중간에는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읽다 보면 중간에 광고가 들어가면 걸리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게 되게 싫더라고요. 아, 자꾸만 막 하다 보면 잘못해서 클릭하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저는 안 하고 있고 제일 마지막에만 예의상 넣어줬어요.
아, 그것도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제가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광고에 대한 수익이 조회수만큼 오는 건가요?
광고를 클릭하면 오게 돼요. 네.
아,
그래서 조금씩은 있는데 사실 이거 가지고 살 수는 없고, 네. <laughs> 네.
와,
이거 사실 정도로.
이거는 네. 네, 아직 뭐 그러지는 않는데, 네. 그래서 요즘에는 어도비 광고 되게 많이 뜨잖아요. 이거 요즘에 좀 뜨는, 네.
아.
이거 너무 좀, 저도 너무 힘든데, 힘들어서 찾아보다가 제가 정리하고 다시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요즘에는 뭐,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어떤 뭐를 하면은, 네. 인기글에는 좀 올라오기는 하는데, 이건 최근에 올린 거거든요. 24년 8월 14일. 근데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네, 되게 지루하게 생겼어요. 지루하게 생겼는데 저는 소스 코드를 다 공개를 하거든요. 풀로. 그래서 소스를 다 코드 동작하고, 사실 저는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항상 뭐든지 속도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속도 측정을 항상 해서 이 속도가 제일 빠른 거예요. 이런 걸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요런 거에서도 사실 인터넷에 어디든 없는 건데, 사실 요런 컨텐츠 같은 경우는 사실 꿀팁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속도 측정 다 해서 책에도 없고 없는 내용들, 이거 좀 이렇게 하면 속도가 얼마나 빨라지는지 다 측정해갖고 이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사람들이 조금씩 팁도 얻을 수 있고, 네. 주로 이제 C 언어 기반으로 좀 되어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블로그를 사실 시작한 거는 제가 이 농원을 하면서 시작하긴 한 거거든요. 네.
그때도 저거 보여주죠.
네, 그때도 네. 최근에는 요거 ROS 막 좀 저기 학교에서 어떤 정년퇴임한 교수님이 저보고 책을 좀 같이 쓰자고 그래서, 그러니까 외부로 나가는 책은 아니고 학교 교재로만 쓰는 책을 쓰자고 해서, 그럼 제가 한번 그 환경 설정하고 이런 거, 환경 설정을 전혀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리면서 좀 했는데 그거 좀 정리하고 있고, 네, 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와, 빨리.